하지만 국가 경영에서는 치명적인 결과만 낳게 될 뿐이야.
앞으로 주가가 얼마나 더 하락할 건지 이 부분일 것 같아요.
만약 보복을 하게 되고 미국이 재차 관세율을 더 올리게 된다면,
근데 관세가 처리된다고 해도 이미 얻은 상처가 치료되기 어렵다는 말은 아버지, 트럼프 대통령이 또 뭐 하나 했죠? 지난주에 트럼프는 행정명령에서 무역 적자가 지속적이고 대규모로 발생하는 상황에 대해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어요. 국가 비상사태를 굳이 선포한 이유는 1977년 제정된 국제비상경제권한법에 따른 권한을 활용하기 위함이었는데요. 스티븐 미란 백악관 경제자문위원장이 작년 11월에 발표한 보고서 글로벌 무역체계 재구성 사용자 가이드에서 주장했던 내용이 이번 행정명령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이 보고서에서 스티븐 미란은 기축통화인 달러는 비축 수요가 있어서 항시 고평가되어 있고 그 때문에 미국의 제조업 경쟁력이 약해졌으며 미국보다 중국 의존도가 높은 동맹국들이 위기 시에 미국 편에 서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요즘 같은 때에 아무래도 미국 편에 설 우방을 찾기 힘들지 않겠니? 자신의 행동이 그런 환경을 만드는 거야. 달러에 대한 비축 수요가 있어서 달러가 고평가됐다고 얘기했는데 그게 아니지. 오히려 비축 수요 때문에 달러의 생명이 연장되었다라는 것조차 모르고 있다는 게 참 놀라울 따름이야. 게다가 역사도 완전히 무시하고 있잖아. 1930년, 1980년, 2000년도에도 대규모 관세 부과가 있었는데 당시 미국 제조업 성장이 큰 폭으로 성장했었다는 보고는 단 한 차례도 없었어.
아무튼 스티븐 미란은 관세를 부과하고 방위비를 올리도록 해서 기축통화인 달러를 사용하는 비용을 부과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의 행정명령에서는 제조업 생산 능력이 약해지는 것이 경제와 안보에 위협이 되고 있다면서 비상사태를 선포했는데요. 행정명령에는 자동차, 조선, 제약, 기술 제품, 공작기계, 기초가공금속, 바이오, 배터리, 반도체 등이 나열됐어요. 이들 품목에 대해서 추가 관세가 부과될 가능성을 암시를 한 거죠.
트럼프의 관세 폭탄이 시장 예상치보다 워낙 컸잖아. 그로 인해서 검은 목요일에 이어서 검은 금요일까지 만들게 된 거고.
시장에서는 한 10% 정도? 아주 많아야 20% 정도까지 예상했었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컸고 또 보편 관세율 10%가 덤으로 추가가 됐더라고요. 좀 터무니없어서 말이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트럼프 고유의 크게 부르고 협상하기 전략인 듯한데 장사에서는 이런 전략이 통할 수도 있어. 하지만 국가 경영에서는 치명적인 결과만 낳게 될 뿐이야. 뉴욕 증시는 물론이고 글로벌 증시가 수일째 급락 중에 있잖아.
그러니까요. 문제는 앞으로 주가가 얼마나 더 하락할 건지 이 부분일 것 같아요.
감히 그 부분을 전망하긴 어려워. 하지만 CT에서 상호 관세율을 대략 10% 전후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 그럴 경우 S&P 500 기업들의 EPS가 대략 5, 6% 정도 감소할 것이다 라고 추정했었고, 이런 부분이 선 반영돼서 S&P 500 지수가 고점 대비 10% 정도 하락했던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해볼까? 자, 그런데 정작 발표된 것이 25%였잖아. 대략 12에서 15% 정도의 EPS 감소가 발생한다고 봐야 될 거야. 이건 이론적으로 봤을 때 관세 발표 직전 대비 추가로 15% 정도는 더 하락해야 바닥에 도달할 수 있단 말이 되겠지.
지난주 목요일에 이미 5%가 하락을 했잖아요. 그리고 금요일에 6% 정도 하락했고, 그러면 앞으로 4% 전후의 하락이 더 있다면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는 말도 되겠네요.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그런데 EU 등 다른 나라들이 전혀 보복을 하지 않을 경우에 그렇다는 것이고, 만약 보복을 하게 되고 미국이 재차 관세율을 더 올리게 된다면 바닥은 추정 자체가 불가능해지지. 그런데 마침 주말에 중국이 먼저 포문을 열었어. 미국에게 34%의 보복 관세를 부과한다고 했으니까 이 트럼프발 관세 정쟁은 이제 걷잡을 수 없는 확전 상황으로 치닫게 된 거지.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와튼 스쿨의 제레미 시글 교수가 이런 주장을 했어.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 광범위한 관세 정책이 지난 1930년 스무트 홀리 관세법보다 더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이번 관세 조치는 자초한 상처이며 발생하지 않았어도 될 실책이었다. 트럼프가 왜 스무트 홀리 관세법의 교훈을 배우지 못했는지 모르겠다. 관세가 불러온 불확실성은 향후 몇 년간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자, 이 부분이 중요해. 설령 2주 뒤에 관세가 모두 철회된다고 하더라도 그 여파는 계속될 것이다. 설령 모든 관세를 없앤다고 해도 미국은 여전히 세계와 무역 적자를 보게 될 것이다. 무역 적자는 본질적으로 나쁘다는 생각은 트럼프 대통령의 고정관념일 뿐이고 모든 기준에서 완전히 잘못된 인식이다 라고 했어.
무역 적자라는 건 기축통화국의 숙명인 건데 그거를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는 트럼프의 고정관념에 대해서 비판을 한 거네요.
그렇지.
근데 관세가 처리된다고 해도 이미 얻은 상처가 치료되기 어렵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기축통화로서의 달러가 받은 상처를 의미하겠지. 유럽에서도 지금 미국을 포기하자는 주장이 많아지고 있고, 심지어 캐나다는 미국과의 관계가 이미 모두 끝났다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말이야.
참 이게 언제 반등을 줄지도 모르니까 주식을 버릴 수도 없고 어떻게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빠가 트럼프의 관세놀이는 어떻게 될 거라고 그랬었어? 성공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말을 반복해서 해왔었잖아. 만약 관세 전쟁이 실패로 귀결된다면 반전이 V자 형태로 진행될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막상 지금 당장 매도하고 다시 사는 시점을 잡기가 정말 어려운 거지. 특히 트럼프 정부가 관세 쇼크를 만회하기 위해서 감세를 서두른다면 EPS 증가율을 대략 4%포인트 정도 끌어올릴 수 있겠지. 아무런 보복 조치가 없다고 가정한다면 이미 지난 주말의 하락으로 바닥을 찍었어야 된다는 말이잖아. 게다가 이번에 발표된 관세율은 너무 주먹구구식이었어.
그러니까 말이에요. 미국은 각 국가에 대한 미국의 경상수지 적자에 국가별 수입액을 나눈 가격의 절반을 관세율로 부과했을 거라는 얘기가 많이 돌고 있는데요. 이 챗GPT에 여러 자료를 입력하고 물어보니까 그렇게 나왔다고 하죠. 한국을 예로 들어보면 2024년 미국의 한국에 대한 경상수지 적자는 66억 달러였고 한국에서 미국으로 수출한 금액은 148억 달러였어요. 그럼 66 나누기 148 곱하기 100 해서 대략 50%가 나오고요. 이거의 절반인 25%를 우리나라에 적용된 관세율로 정한 거죠. 대부분 나라에 개별적으로 부과된 관세율은 그냥 미국의 무역 적자를 주먹구구식으로 계산해서 부과가 됐다는 의미, 그 이상의 가치를 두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아무리 트럼프라고 해도 국가 간의 중요한 관세를 이렇게 아무렇게나 결정한 이유가 뭘까요?
딱히 고율의 관세를 때릴 만한 근거도 없었고 측근들도 반대를 했었기 때문일 거야. 러트닉 상무장관을 제외하고는 관세만큼은 반대했었다고들 해. 심지어 제이디 밴스마저 반대했다고 그러지.
그럼 왜 반대했을까요?
아니 뭐 아무리 생각해도 실익이 없잖아. 그리고 오히려 미국이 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근데 이 관세놀이가 오히려 미국을 가장 힘들게 만들 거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해주셨죠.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도 이런 말을 했어요. 주식시장은 과거에도 여러 차례 위기를 견뎌냈지만 이번에는 다르다. 이번 관세 조치는 자해적 성격이 강하며 미국을 경쟁에서 뒤처지게 만들 것이다. 트럼프 행정부는 기술 공급망 핵심 국가에 대해 중국 50%, 대만 32%, 베트남 46% 등 고율 관세를 부과했는데 이런 조치는 미국 기술 산업의 밸브를 차단할 수 있다. 아이폰을 중국, 베트남, 인도 대신 미국에서 생산하면 인건비로 인해서 가격이 기존 $1,000에서 $3,500까지 치솟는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측근들마저 관세에 반대하다 보니까 이 트럼프의 최측근인 제이디 밴스는 물론이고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까지도 상호관세가 발표되기 직전까지 트럼프의 명확한 의도뿐만 아니라 관세 범위나 강도 등과 같이 매우 기본적인 사항에 대해서도 전혀 알지 못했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어. 심지어 지난주에 발표된 자동차 관세도 트럼프가 발작적으로 갑자기 발표했었고 이에 대해 백악관은 급히 관련된 준비를 그제서야 시작했다는 거야.
일단 트럼프는 지르고 보고 참모들이 좀 부랴부랴 수습하는 모습이 좀 그려지는 것 같아요. 측근들은 물론이고 공화당의 핵심 인사들도 트럼프의 관세에 대해서는 논의조차 없었다고 하죠. 심지어 상무정책을 감독하는 마이크 크레포 상원 재무위원장조차 관세 발표 전은 물론이고 지금까지도 트럼프의 관세에 대해서 논의가 없었다고 할 정도예요. 오죽하면 조지 호울리 공화당 상원 의원은 관세는 트럼프의 정책이지 공화당의 공식적인 정책은 아니다, 이렇게 선을 긋기도 했죠.
아니 그러니까 트럼프의 정책이 성공할 수 있겠니? 법리적으로도 맞지 않고 미국에 오히려 치명적이잖아. 무엇보다도 달러가 기축통화로서의 지휘권을 상실한다면 미국은 정말 망하는 거야.
물론 지금까지는 공화당 의원들이 몇몇 선을 긋고 있다곤 하지만 트럼프의 정책에 대해서 아주 심하게 반대하고 있지는 않아요. 이 트럼프의 화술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그의 실책을 아직도 믿고 있는 국민들이 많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계속 물가가 오르고 또 주가도 하락하면 또 달라지겠죠.
그렇겠지. 미국은 우리나라와 달라서 부의 효과가 부동산에만 편중되어 있지 않아. 국민 부유층 대다수가 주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면 당연히 소비가 감소하고 경기는 침체 위험이 커지게 돼. 침체가 오고 먹고 사는 게 척박해지면 그에 대한 국민들의 지지는 순식간에 원망과 저항으로 바뀌게 될 수도 있어.
그리고 또 그렇게 된다면 공화당 의원들도 가만히 있진 않겠죠. 그리고 사실 그런 움직임이 이미 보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상원 재무위원회의 척 그래슬리 공화당 의원과 마리아 캔트웰 민주당 의원이 트럼프 대통령의 무분별한 관세 정책을 견제할 수 있는 초당적 법안을 공동 발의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이는 공화당의 트럼프 지지자들마저도 관세에 대해서는 반대 목소리가 큰 상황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법안의 이름은 2025년 무역검토법으로 대통령이 새 관세를 부과할 경우에 60일 이내에 의회의 승인을 받도록 요구함으로써 의회의 감독 권한을 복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의외로 잘못 끼워진 관세놀이에 대한 수습이 빨라질 수도 있다는 말이 되겠지. 다만 아직은 중국만 참전을 선포했고 아직 EU가 남아있기 때문에 노이즈는 여전히 커질 수밖에 없는 시기야. 이 순차적 매수의 시기는 EU의 참전 이후까지 좀 더 미루어둘 계획이야.
이어서 이번 주 예정된 이벤트로 넘어가 볼게요. 8일에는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죠.
최근 반도체를 중심으로 선행 EPS 반등 추세가 점차 뚜렷해지고 있는데, 이 견조했던 반도체 수출 그리고 반도체 업황 반등이 가시화되고 있어서 코스피의 반격의 실마리를 잡을 수 있을지도 기대가 되긴 하고 있지만, 이 관세 악재가 워낙 커서 좀 걱정스러운 상황이야. 계속 지켜보고 있어야 될 거야.
이어서 9일에는 3월 FOMC에 대한 연준 회의록이 공개가 되는 날이에요. 3월 FOMC의 키워드는 불확실성이었는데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그만큼 풀어내기 어렵다는 걸 연준에서도 경계하고 있었다는 걸 의미하겠죠.
관세는 결국 시작되었고 이제 이 무모한 관세놀이가 실물 경기에 미치는 불확실성에 대한 의원들의 평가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거야.
만약에 경제 전망에 담긴 의원들의 생각이 좀 나빠지면 시장을 더 끌어내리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네요.
당연하지.
이어서 10일에는 CPI가 발표될 예정이네요.
시장 예상치는 전월 대비 0.3% 정도인데 최근 기대 인플레가 강세를 보였지만 스태그플레이션 우려의 수요 둔화 압박이 생기면서 오히려 3월 인플레는 완만한 둔화 흐름을 예상하고 있어. 특히 이번 주에만 미 국채 수익률이 10년물 기준으로 25 base point 이상 하락했는데 아마도 4% 언더로 하락할 가능성도 열어둬야 될 거야.
이어서 11일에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기대 물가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겠지만 이미 물가도 시장의 관심과도 좀 멀어졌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주지는 못할 걸로 보이네요. 요즘 어딜 가나 또 어느 채널에서나 트럼프의 관세에 대한 얘기가 참 많은 것 같은데요. 현 시점 시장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별다른 방법 없이 계속해서 어떤 새로운 충격으로 또 시장을 흔들까 이렇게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는 방법밖에는 없는 것 같네요. 잠시 고민이 커지는 시기인 것 같죠. 하루라도 조속히 트럼프의 위험한 관세놀이가 철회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이야기 나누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까지 아시죠? 그럼 안녕.